어디 보자. 오늘 날씨가 오, 비도 안 오고 맑고 오, 미세먼지도 좋네. 아니 여러분, 제가 이렇게 요즘에 눈 뜨자마자 하는 일이 바로 이 날씨를 체크하는 일이거든요. 올 여름이 굉장히 무더울 거라고 했는데 장마가 오십 일이나 오래 갔던 것처럼 점점 더 날씨를 예측하기가 힘들어졌는데요. 이곳에 가면 왜 이렇게 날씨를 예측하기가 힘들어졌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날씨 요정이 되어서 함께 가볼게요.
미세먼지와 황사, 대기오염, 온난화 등 갈수록 심각해지는 환경변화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기후변화의 원인을 알아볼 수 있는 곳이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어, 여기 뭔가 되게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은 비가 오는지 마는지 미세먼지가 좋을지 말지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일이 바로 날씨를 확인하는 일이거든요.
네. 아,
그런데 이곳에 오면 기후변화를 알 수 있다고 하던데요. 어떤 곳인가요?
네. 용인시 기후변화 체험 교육센터입니다.
음.
이것은요, 이곳에서는 지구온난화 등 지구 환경의 변화를 체험하고 교육하는 곳입니다.
음.
주로 유치원과 어린 친구들이 많이 오는 곳인데 그 친구들에 맞춰서 저희가 맞춤형 체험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아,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나 봐요.
네.
아니, 그러면은 기후 변화인 만큼 제가 오늘은 특별히 날씨 요정이 한번 되어서 선생님과 함께 둘러볼까요?
네.
네.
네, 그럼 이쪽으로 가실까요?
가보시죠.
네.
지난 이천십오 년 문을 연 기후변화 체험 교육센터인데요. 기후변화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고 해결 방법까지 고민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나무도 심고 태양광을 설치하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직접 게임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 지구를 잘 지킬 수 있는지 교육을 하는 거네요.
음. 네. 네, 맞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아이들이 기후변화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꾸며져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는 이제 온실가스로 인해서 기-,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는 현상인데, 네, 다양한 여러 가지 기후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물이 사라지기도 하고 빙하가 녹기도 하고 그리고 사막이 넓어지기도 합니다.
음.
숲이 사라지고 또 동식물이 죽어가고요.
어, 이렇게 말만 들어도 너무 끔찍해요.
네,
이게 현실이 된다고 생각하면.
네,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입니다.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을 알게 되는데요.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기후변화 교육 공간으로 지구온난화의 개념과 심각성을 알려줍니다. 또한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제시하는데요.
지구 온난화를 일으키는 물질이 있는데 온실가스 육총사라고 얘기를 해요. 여섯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여섯 가지 중에 사람이 안 만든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네.
모두 사람이 만든 것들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구십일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는 이산화탄소입니다.
음.
지구의 온도가 일 도씩 상승할 때마다 많은 것들이 사라지게 되는데요.
기온을 올라가는 거를 늦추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일상생활에서 뭐가 있을까요?
굉장히 아주 사소한 것들이에요.
음.
내가 할 수 있는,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시면 됩니다. 지나가다 불이 켜져 있으면 불을 좀 끄면 되고, 그리고 음식도 남기지 않으면 되고, 물도 좀 절약하면 되고, 가까운 거리는 좀 걸어 다니면 되고, 이렇게 생활 속에서 가능한 것부터 실천하시다가 조금 더, 어, 내가 이제 이 정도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럴 때는 또 다른 쪽으로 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이게 나 한 사람쯤이야가 아니라 한 사람이 오면 어마어마하게 자원이 절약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지구의 온난화를 막기 위한 해결 방법에 대해 관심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돌리니까 자동차에 라이트가 들어와요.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발전기를 보고 배울 수 있는 체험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재미있게 체험하며 기후변화를 줄이기 위해 무엇을 노력해야 하는지 알아갑니다. 이 시간이 더욱더 유익할 수밖에 없는데요.
음. 이렇게 아이들 눈높이에 꾸며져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이해하기도 참 쉬울 것 같아요.
나를 보호해줘. 그러면 나도 우리 친구들에게 영원한 귀염둥이가 될게. 알겠지?
또 다른 곳에서는 곤충과 동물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생태 전시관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니, 그런데 여기 밑에서 이제 다양하게 기후 변화에 대해서 놀이도 하고 체험도 하고 했잖아요.
예, 예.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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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올라오니까 살아있는 동물들을 이곳에 둔 또 이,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마 이 지구온난화가 계속된다면 여기 있는 동물들도 만날, 살지 못할 수도 있어요. 예.
음, 아, 그걸 친구들한테 이제 깨닫게 해주려고.
예, 예.
아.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한 노력이 무엇보다 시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 저 개구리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 개구리도 많이 잡고 <laughs> 놀았었는데요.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먼 미래에 지금 마주하는 동물들을 더 이상 보지 못하게 될 수도 있을 텐데요.
지금 이대로 생활을 한다면 기후변화는 점점 심각해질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 삼십 년 뒤 이천오십 년이 되면 거주 불능 지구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전에 저희가 생활 속에서 아주 작은 사소한 것이라도 실천하면서 지구온난화에서부터 우리 아이들을 좀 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가 발생하면서 가뭄, 폭우, 폭설, 기온 상승, 질병 발생 등 인류의 생활 환경에 매우 심각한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킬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